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자, 천하제일 단타대회가 열리고 있는 오늘, 오늘 증시는 조금 미지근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또 화이팅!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오 퍼센트 상승으로 그래도 슬금슬금슬금 올라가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이 와중에 매동도 나쁘지 않습니다. 외국인 매수, 연기금 쌍끌이 매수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연기금 뭘 사나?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기아, 카카오, 현대로템, LG엔솔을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코스닥은 현재 보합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장 초반 에코프로비엠의 급등으로 인해서 조금 급등하나 싶더니 이내 상승분을 전부 다 반납하는 모습입니다. 환율은 천삼백일 점 팔 원, 미국 선물은 현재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선물은 외국인의 이천억대 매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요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코프로비엠 증권가에서는 혹평을 또다시 내놨습니다. 대규모 수주 계약을 한다고 하더라도 실적 전망치는 바뀌는 게 없고 매도를 추천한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네요. 그러나 아직까지 에코프로비엠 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현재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티오 관련주가 지난주에 이어 오늘 또 급등하는 모습, 마지막으로 반도체 슬금슬금슬금 계속 올라갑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또다시 오십이 주 신고가를 냈습니다. 오늘 상장한 스팩, 삼성 스팩 구 호가 있죠. 청약하신 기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시가총액 상용들은 상승과 하락이 반반, 코스닥 같은 경우는 하락이 조금 더 많습니다. 특히 에코프로비엠은 십사 퍼센트 급등하는데 에코프로는 팔 퍼센트 급락하는 기현상이 나타나고 있네요. 오늘 강한 섹터는 에스티오 관련주, 해운 관련주, 비트코인 관련주 전부 다 우리가 공부했던 기업들. 그 반면 약한 섹터는 로봇 관련주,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 미용기기 관련주, 에이치비엠 관련주 등이 약한 흐름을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 한시 기준 외국인 매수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우, 카카오, 네이버, LG엔솔, 포스코홀딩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삼성물산, 금양을 매수합니다. 바이요!